아, 심심해. 할 거 없나? 어? 전화 왔다. 지훈이네. 여보세요? 어? 전화 기다리고 있었냐고? 너무 빨리 받아? 아, 너무 심심해서 그랬어. 그래서 무슨 일인데? 아, 게임하자고? 음, 요즘 시간 날 때마다 게임했더니 질려. 딱히 안 땡기네. 놀고는 싶은데 게임은 하기 싫어. 게임 말고 다른 거 할 거 없어? 하고 싶은 거 있냐고? 당연히 없지. 이제부터 나가서 찾아봐야지. 그러지 말고 나가서 놀자. 나가자. 너도 게임 재미없잖아. 오늘 날씨 확인했냐고? 아니, 요즘 집에만 있느라 일기예보도 안 봤는데. 지금이라도 보라고? 날씨가 어떻길래? 혹시 비 와? 아, 날씨 보니까 나갈 맘 싹 사라진다. 그래도 심심하긴 한데 어쩌지? 진짜 게임 말고 할 거 없나? 유튜브? 볼만한 건 다 봤어. 요즘엔 볼 것도 없더라. 그럼 잠이나 자라고? 아, 이미 많이 잤어. 그런 거 말고 다른 거. 아, 나 심심해. 놀아줘. 혼자 벽 보고 대화하라고? 아, 너무해. 우리 우정이 이거밖에 안 되냐? 소꿉친구가 이거밖에 안 돼? 뭐라고? 너 게임 중이었어? 야, 전화 끊지 마. 여보세요? 아, 씨, 끊었네. 아, 심심해. 뭐하지? 이러다 잠들면 또 시간만 보내는 건데. 비 와서 나가기는 싫고 놀아줄 사람 없나? 어? 누구지? 올 사람 없는데. 누구세요? 어, 누나. 비도 오는데 무슨 일이에요? 저번에 빌린 스위치 주러 왔다고? 아, 맞다. 저번에 누나 심심하대서 빌려줬었지. 나중에 줘도 되는데. 비 오는데 오느라 고생했어요. 지훈이가 나 심심해하고 있을 거라고 가져다 주는 김에 놀아달라고 했다고? 아니, 걔는 누나한테 뭐 그런 소리란데? 근데 누나 우리 집에 할 거 없는데. 영화? 보고 싶은 거 있어요? 미리 찾아왔어? 그래요. 그럼 누나가 찾아온 거 같이 봐요. 그래서 무슨 영화? 로맨스? 옛날 영화예요? 재밌겠다. 근데 누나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쪽으로 붙어요. 소파 위로 올라와서 같이 봐요. 아, 여기 담요. 치마 불편하겠다. 누나는 이 영화 본 적 있어요?
여러 번 본 영화야? 그 정도로 재밌어? 근데 누나, 이거 그냥 로맨스는 아닌 것 같은데 혹시... 아, 19금 로맨스구나. 어쩐지 시작부터 강렬하더라. 부끄럽냐고? 아니, 그럴 리가. 나 당당해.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지. 음, 목 타서 물 마시는 거 아니에요. 그냥 과자 먹으니까 목 막혀서 그래. 누나, 영화보다 내 반응에도 관심 있는 것 같은데요? 나 말고 화면 봐요, 화면. 얼굴 빨개졌다고? 아니, 뭐, 좀 민망하긴 한데, 누나는 아무렇지도 않아요? 아, 맞다. 많이 본 거라고 했지. 근데 이걸 많이 봤다고? 누나 이런 취향이에요? 남자 주인공이 멋있다고? 물론 잘생기긴 했지. 누나는 저렇게 키 크고 잘생긴 사람이 취향이에요? 잘생긴 걸 누가 싫어하겠냐고? 어, 물론 그건 맞지. 잘생긴 사람 좋지. 어? 에이, 내가 무슨 잘생겼다 그래요. 나는 그냥 평범하지. 누나 취향이라고? 누나 눈에는 잘생겨 보인다고? 그, 장난 그만 쳐요. 나 놀리고 말이야. 누나가 장난하는 거겠지? 진짜 나 좋아할 리가 없을 텐데. 설마 진짜면. 어? 누나 뭐라고요? 말 듣고 있냐고요? 진짜 누나 취향 맞다고요? 누나 눈에는 저 배우보다 제가 더 잘생겨 보인다고요? 농담하지 마요. 나 자꾸 그러면 오해해버릴 거예요. 누나가 이 영화 왜 고른지 아냐고요? 누나 이 영화 좋아한다면서요. 그것도 있는데 다른 이유가 있다고요? 어, 어딜 봐요? 아, 아니, 이건 생리적인 현상이라고요. 누나같이 예쁜 사람이랑 이런 영화 보고 있는데 어떻게 안 그래요? 그래서 누나 좋냐고요? 내가 누나를 싫어할 리가 없잖아요. 그럼 여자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남자가 해야 되는 말은 뭐냐고요? 어, 누나 나랑 사귀어줄래요? 누나 대답은요? 누나 나도 좋아요. 그럼 사귀게 된 기념 선물 있으니까 옆에 있는 봉지 열어보라고요? 왜요? 뭐가 들어있길래? 이건 콘! 아, 누, 누나, 나 해도 돼요? 진짜예요? 그럼 나 중간에 멈추라 해도 안 멈출 거예요. 알았죠?